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9월 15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현재 우리 솔트룩스 5만원, 6만원 넘어서 7만원까지도 갈 수 있냐 정말 여쭤보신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확답을 드리기 위해서 바로 마이크를 켰습니다. 제가 LIVE 방송을 통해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계속될 정부기관의 추가 수주 확대 일정들 안내를 드렸죠. 자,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는 오늘 하락 나오고 있냐 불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절대 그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왜냐면 결국은 올라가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러한 조정이 길어질수록요, 자, 더 크게 올라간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바로 엄청난 급등의 기폭제어가 되어줄 일정들이 바로 우리 코앞으로 다가오게 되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좀 봐야 될 텐데 지금 보시면요. 자, 저희는 여기서부터 3만원 구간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이어나가야 된다고 했어요. 자, 왜 그러냐? 결국은 꾹꾹 눌러담는 그들이니까. 자, 여기서 그들의 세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아무리 말씀드려도 어떻게 했다? 자, 이때까지는 버텼는데, 자, 여기서 그냥 매도를 하시더라고요. 자, 왜냐? 3만원 지금 3만원까지 빠지니까, 자, 나 이거 지금 뭐 다른 섹터 원전, 조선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차라리 이거 손실 보고 거기서 메꾸겠다, 손실을 메꾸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나 이 정도 왔으니까 그냥 여기서 못 버티고 팔게요 라고 해서 3만원권에서 매도했던 분들 정말 많았지만 제 전략 자료집을 통한 분들이라고 한다면 단 한 분도 팔지 않고 계속해서 매집을 이어가셨죠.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직 상승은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 그들이 누구고, 자, 이거 100만 번 보더라도 과함이 없는 겁니다. 자, 그들이 누구고 아직 떠나지 않았다. 자, 잘 보게 되시면 6월 9일자에 이러한 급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어떠한 이들이 있었고요. 자, 최근에 이 주가 급락에도 일부러 조정을 받게 하는 그들은 맞아요. 자, 그럼 본인들이 힘을 쓰면서 주가를 엄청나게 끌어올리면서, 자, 현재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했죠. 자, 잘 보세요. 지금 현재 거래가 들어온 신호는 있는데 나간 신호는 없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엄청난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가 엄청난 급락이 이어졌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개인들만 물량을 다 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폭등에 대한 그림이 예정이 되어 있다. 자, 하지만 그냥 여러분들 오늘 영상 패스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자, 여러분들이 한 번만 잘못 팔게 되면, 자, 한 번만 잘못 팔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이 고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죠? 자, 그냥 오를 때 팔겠다는 분들은 영상 끊으시면 되세요. 자, 근데 비중을 줄여야 될 때는 줄이지 않고 내가 진짜 사야 할 때는 팔아버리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똥손이라는 표현을 하죠. 내가 사면 뭐죠? 맞아, 손실하고 내가 팔면 주가 급등해버린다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언제 그들이 전량 매각 활동할지에 대한 부분들, 자, 오늘 낱낱이 말씀드린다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지켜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1000개씩 달아주시길 바라겠고요. 댓글로는요, 세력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것 봐라 무조건 매수 기회로 판단해야 된다는 영상을 자, 이 해당 채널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번 주말에도 뭐라고 말씀드렸죠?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 자, 지금 긴급 급락을 만들었던 이러한 세력들이 차명계좌로 주식을 받고 있고, 자, 결국 개인들만 다 털려나가고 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못 팔았는데, 안 팔았는데 지금 여러분들 흔들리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자, 안 되죠. 자, 그러면요, 제가 그냥 오를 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언제 파실 거예요? 자, 그냥 이 정도, 한 이 정도 더 4만원권, 45,000원 정도 됐다. 고점이라고 파실 거죠? 자, 여기서 팔아버리니까 문제 아니에요. 특정 일자에 여러분들 휴가라도 내신 다음에 자, 오를 거라고 여러분들 여기서 또 이제 하루만 더 오르면 팔려고 하실 거죠? 절대 그러지 마시라 했습니다. 자, 실제로요, 여기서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구간에서 팔았던 분들, 자, 왜냐? 자, 이거 8%, 4%, 자, 4%, 8% 올랐다고 해서 팔으셨던 분들, 자, 이거 올라서 뭐 하는 겁니까? 자, 이 부분 보시면요, 현재요, 이러한 급락을 주는 이슈가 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미리서부터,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 세력들은요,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4%에서부터 자, 그들은 잡아가죠. 개인들 물량 털어내면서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안 털렸던 분들도 자, 여기서는 털린다고요. 자, 여기서 무조건 털려요. 자, 그래서 여기서 털려서 매도로 하시면 이러한 급등 구간 때 그냥 바라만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저희는 자, 이러한 구간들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이어나가야 되고 단 한 주도 매도하시면 안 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세력들의 이러한 실시간 수급과 이슈를 체크하셔야 된다. 자, 현재 저번 주죠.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이재명 정부가 코스피 5000을 가기 위해서는요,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바로 벤처 생태계가 살아나야 된다는 건데, 자, 벤처 생태계 우리 스타트업들이 돈과 기술 그리고 사람이 빠르게 이어져서 이런 아이디어가 곧 제품과 매출로 연결되는 자, 그런 선순환이 필요하다는 건데, 자, 이 선순환을 우리 솔트룩스의 AI가 데이터 연결과 요약 자동화를 맡아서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이러한 평가가 지금 정부에서 나오고 있죠. 자, 이러한 평가 가볍게 보시면 안 되는 게 이유가 뭐냐면요, 현재 솔트룩스의 루시아는요, 여러 기업들의 내부 자료를 RAG로 붙여서 데이터를 밖으로 내보내지 않고 안으로 돌리면서 보안과 속도 측면에서 엄청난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현재 공공기관과 금융에서 솔트룩스에 관한 도입 일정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러한 솔트룩스의 언어 모델들이 현재 스타트업 그리고 벤처기업들이 대기업의 속도로 맞춰 뛸 수 있게 해주는, 자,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 솔트룩스의 이런 AI 모델이다, 이런 평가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제가 그래서 솔트룩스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셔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그래서 이러한 이슈와 세력들의 수급 상황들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셔야, 자, 우리 주주분들 이 구간에서 투자 심리 흔들리지 않고 빠르게 대응하시면서, 자, 비중을 확대해 가시면요, 자, 원금 회복 물론이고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솔트룩스의 신사업에 대한 일정에 대한 발표와 목표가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 번호로 솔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당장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계속될 신사업 일정과 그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니면 제 오늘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물론 LIVE 방송은 현재 매일 진행하고 있지는 않기도 하고 지금은 시초가 LIVE 방송을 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참여하기 힘드신 가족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직접 소통방 운영하면서 전부 다 적어놓고 있으니까, 자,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고, 자, 이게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수급 계획과 더불어서 목표가 또 증권가에서는 어떠한 뒷얘기들 흘러들어오고 있는지, 자, 이것처럼 찌라시는 어떠한 내용들 돌고 있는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 보시는 데 있어서 100% 도움이 될 거다 말씀드리면서, 자, 무슨 돈을 요구하거나, 자, 그런 거 절대로 아닙니다. 자, 돈 요구하지도 않아요. 자, 하지만 저는 채널을 키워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라는 거 인증해 주시면 제가 누구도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 자, 구독자 인증해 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9791-3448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나는 이런 소통방 입장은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자, 솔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솔트룩스에 관한 매매 타점 그리고 이번 주 다음 주 예정된 신사업 일정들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100% 무료이고요. 자, 비용 절대로 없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이번 주 다음 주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실시간 수급 상황 대응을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자, 오늘 문자 주셔야 제가 이번 주 그리고 이번 주말까지 해서 다음 주까지 원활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인생은 한 방이 아닙니다. 자, 인생 단 한 번의 선택이죠. 자, 이번 한번 문자 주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길 탄탄대로로 가는 길에 저 이 선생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고, 자, 우리 솔트룩스의 루시아가요, 현재 공공기관과 기업 현장에서 복잡한 문서의 지식, 탐색, 요약, 상담 업무에 사용되고 있으며, 자, 이미 한전이죠. 한국전력기술이 추진하는 지식정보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주를 했죠. 자, 현재까지 정부 자료의 경우 그 양이 방대했지만 우리 보안과 속도의 문제로 해외 생성형 AI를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했고요. 자, 하지만 이번 국내 생성형 AI 기업인 우리 솔트룩스의 루시아가 GS 1등급 기반의 인정을 받음으로써 우리 정부기관의 업무 효율을 30% 이상 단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장 이번 주와 다음 주에도요, 정부기관의 추가 수주 확대 방안 발표에 따른 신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 맞추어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올 텐데, 자, 그러면 주가 다시 한번 빵 하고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뭘까요? 자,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치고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자, 치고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 한 방에 빵 치고 올라가는 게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여러분들에게 최고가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의 수익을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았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방송 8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자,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단기간에 수익이 목적이신 분들 위해서, 자, 급등주, 단타 종목 위주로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 제가 포트폴리오를 따로 운영하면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8월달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자, 현재 9월 1일부터도 현재까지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격적인 연동까지 다 시켜놨기 때문에, 자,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분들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몇 시죠? 08시 50분이죠. 자, 시초가에 라이브 단타 매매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자, 혹시라도 참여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몇 시에 문자 보내드리죠? 자, 08시 30분이죠. 네, 그쵸. 자, 이날 시초가 LIVE 방송 진행할 종목명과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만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누구나 다 이런 내용들 받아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초가 단타매매 우리 주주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수익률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들어오셔서 이렇게 다양한 수익 날 수 있는 방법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내용들 대해서는 당연하게도 전부 다 보여드리죠. 자, 7월, 8월, 9월달 계속해서 스크롤 증가하는 모습 제가 확인시켜드리고 있고, 자, 또 이러한 내용들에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이렇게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겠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소통방에도 입장을 하고 LIVE 방송, 단타매매 방송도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LIVE 방송까지 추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나는 그냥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08시 30분이죠. 자, LIVE 방송 진행할 종목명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까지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라고 한다면 돈 많이들 벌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우리 주주분들 최우선적으로 제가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자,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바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바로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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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으로 핵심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핵심 자료 전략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은데, 자, 여러분들 AI, 로봇, 원전, 양자 컴퓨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이 뜨고 있는데, 자, 그런 테마주 종목들도 제가 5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일석이조의 효과 보시라고 제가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 이수페타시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 있죠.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었죠. 자, 최고가 지금 얼마입니까? 66,500원. 이거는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거란 말씀 드리면서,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컨텍솔, 자, 수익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189%까지 최고가가 24,450원입니다. 자, 매수가가 얼마였죠? 8,460원, 8,460원이었죠. 이때 매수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4월 7일이었죠. 자, 현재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아모테, 이것도 현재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자, 4,000원부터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가와 이유까지 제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 매도 타점 계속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여러분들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진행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8시 30분부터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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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 앞으로도 많은 수익 보시라는 것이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 받고 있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이런 종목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됩니다.